사무실에서 사용할 저소음 기계식 키보드를 찾다가 발견한 제품, 따끈한 신상 키보드인 콕스의 c 백팔입니다. 색상은 화이트 그레이와 화이트 퍼플이 있는데 퍼플 색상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진한 보라색과 연보라, 하얀색 구성이라 깔끔하면서도 산뜻한 느낌에다가 한글 각인이 얇게 되어 있어서 저가형이 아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키캡 높이는 기본적인 체리 프로파일 구성이고요. 이중 사출 각인으로 오래 사용해도 각인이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. 또 키캡의 촉감은 매우 부드럽습니다. 만질 때마다 손에 닿는 느낌이 꽤 좋아요. 축은 사무용에 맞게 저소음인 허니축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중심축 색은 노란색인 걸리는 느낌이 꽤 나는 게 매력있는 축입니다. 자세한 후기는 후반부 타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씨 백팔의 특이한 점은 운영체제 및 블루투스 전환 등 이러한 버튼들이 방향키 바로 위에 달려있다는 겁니다. 보통 이런 기능은 키보드 위쪽에 달려있는데 굳이 전환하려고 키보드 뒤집는 일 없이 준비할 수 있으니까 편의성 측면에서는 환영할 만한 변화인 것 같습니다. 하단에는 미끄럼 방지 고무가 네 방향은 물론이고 하단에도 추가로 달려있어서 쉽게 미끄러지지 않고요. 요즘 키보드에는 거의 모두 있는 이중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리시버가 하단에 붙어 있습니다. 보통 리시버는 자석으로 달려있는데 물리적으로 붙어있는 거라 뗄 때 조금 불편했습니다. 하지만 한번 떼고 나서 다시 붙였다가 떼니까 뽑을 때 좀 더 수월해져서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체적인 기능과 function 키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. 하단 리시버를 이용해 이 점 사 지 연결 시 본체에 꽂고 나서 바로 연결되어서 무선으로 사용할 때 편리했고요. 블루투스 멀티 모드를 지원해서 function 일, 이, 삼 번으로 여러 기기에 연결해 놓고 블루투스 전환이 가능합니다. 기본적인 배터리를 확인할 때는 function 키와 메모장 모양의 키를 꼭 눌러주시면 일 번부터 구 번까지의 숫자가 배터리 잔량을 나타내줍니다. 눌렀다 떼는 게 아니라 꾹 누르고 있어야 정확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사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 용량이라 무선으로 이십 시간 이상 사용이 가능하지만 function 스페이스바를 클릭하면 엘이디 자체를 끌 수가 있어서 네 시간 정도를 더 사용이 가능합니다. Function Caps Lock 키를 누르면 엘이디 모드를 화이트 모드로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알지비보다 이 화이트 모드가 더 예뻐서 이걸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구입한 c 백팔 제품은 풀배열 키보드라 넘버 패드 위에는 계산기 기능이 있어서 간단한 계산을 할 때도 편리하고 볼륨 조절 버튼이 옆에 있어서 스피커를 건들 필요가 없는 것도 좋았습니다. 전용 소프트웨어가 있어서 매크로나 키 지정, 알지비 조절이 가능한데요. 공식 홈페이지에서 설치가 가능합니다. 실제로 타건 소리를 들어보시면서 어떤 느낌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타건해본 결과 확실히 일반 기계식 키보드 축에 비해서 걸리는 느낌이 꽤 있습니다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타건하는 맛이 있어서 계속 쳐보고 싶은 중독적인 느낌이었고요. 피로도는 사무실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membrane 키보드보다는 조금 더 있을 것 같습니다. membrane 키보드는 가벼운 대신 끝이 책상까지 닿는 그런 부분에서 피로감이 있다 치면은 씨 백팔은 그냥 일반적으로 걸리는 느낌 때문에 약간 더 피로도가 쌓이는 느낌입니다. 하지만 기계식 키보드의 타건감을 유지하면서 소음을 줄였다는 점에서 사무실에서 기계식 키보드를 사용하고 싶은데 눈치가 보이는 분들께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